능력 있는 합심기도.
능력 있는 합심기도.
아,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세요?
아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어디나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을 그렇게 선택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해 주셨는데, 아, 우리를 선택해 주셨으면 좀 이렇게 가는 길이 평탄하고 좀 안정되고 좋은 길로만 인도를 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가는 길이 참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다가오고 또 시련도 오고, 아, 그런 길을 하나님이 인도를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신앙생활 처음 하는 사람들이 좀 오해를 할 때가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간 애굽에 종살이 하다가 유월절 제사를 통해서 어린 양을 통해서 해방을 받죠. 그래서 야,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데 갑자기 홍해 바다가 나타나요. 홍해가 나타나니까 믿음 없는 백성들은 앞을 봐도 길이 막혀 있고 갈 길이 없어요. 뒤를 돌아보니까 애굽 군대가 막 위험을 품고 잡으러 옵니다. 그때 나오는 것이, 야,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것으로 인도해서 죽이려고 하느냐. 모세를 원망하지요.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야, 애굽 군대 때문에, 이 홍해 바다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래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게 하죠. 그래서 홍해 바다를 건너는 기적을 체험하고 소고치고 춤추고 너무 기뻐서, 야, 대단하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좀 가다 보니까 물이 없어서 짐승이 쓰러지고 사람들이 죽겠다고 또 원망을 퍼부어댑니다. 마라에서 물이다 하고 마시는데 쓴물이 나와요. 그때도 모세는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한 나무를 지시해서 던졌더니 물이 달아졌어요. 자, 하나님이 기적같이 홍해도 가르시고, 어, 이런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는데 또 한참 가다 보니까 아말렉이 뒤에서 부녀자들을 죽이고 아이들, 연약한 아이들까지 해치고 아주 잔인하게 공격을 해옵니다.
자, 이러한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이 호전적인 이 아말렉이 전쟁에 능한 족속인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어떻게 승리를 하느냐, 이 비결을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 구약 성경에 보면은 뭐 전쟁의 역사가 이제 시작이 되죠. 아, 인간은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이 전쟁이 있어요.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은 창세기 십사 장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소돔과 고모라의 중심한 부족 국가들 간의 그 패권 다툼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삼백십팔 명의 용사를 데리고 조카 롯이 잡혀갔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달려가서 그들을 무찌르고 이기고 승리하고 돌아오게 되죠. 이후에 전쟁의 역사는 뭐 출애굽에서 또 사십 년 동안 전쟁을 많이 겪기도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끊임없이 오늘까지 계속 전쟁이 계속 있어요. 자, 신약 성경에서는 국가와 부족 간의 전쟁에 대한 역사는 기록을 하지 않고 무슨 전쟁을 얘기해요? 영적인 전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뭐 후티 반군과 이란과 뭐 계속 전쟁이 계속되고 있어요. 그래서 총과 칼로 싸우는 이 전쟁에는 이 역사를 보면은 오늘이 막 적이 됐다가 내일은 또 아군이 됐다가 뭐 바뀌어져요. 그러나 영적 전쟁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계속해서 변함이 없습니다. 싸움의 대상은 누구예요? 마귀와의 싸움이에요. 마귀와의 싸움. 계속해서 이 전쟁이 계속되는데, 자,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을 가르쳐 주시는데 덮어놓고 조건 없이 이기는 법은 없습니다. 싸움을 잘하기로 소문난 아말렉을 그러면 오늘 어떻게 이겼는지 우리가 이걸 잘 배우고, 아, 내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승리의 비결이 어디에 있는가를 잘 깨닫고 우리가 대적을 하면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절에 보면은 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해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사람들을 향해서 아말렉과 이제 싸우고 어? 전쟁을 해야죠. 그런데 모세는 어디로 갔어요? 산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아론과 훌이. 여기에서 우리가 아, 이 싸움에서 승리의 비결을 배워야 돼요. 자, 전쟁은 모세, 여호수아, 백성, 아론, 훌이 혼연일체가 되어서 여기서 힘을 모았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개인적인 문제든 교회의 문제든 나라의 문제든지 우리가 힘을 모아서 합력할 때에 선을 이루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성도들 갑자기 어려운 일을 당하면 어떻게 하세요? 막 사람들 보면 막 방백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야, 방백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아이, 지금 그 권력자를 의지했다가 아이 다음날 호흡이 딱 끊어지면은 다 소멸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는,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는 복이 있는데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잎이 청청해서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귀는 아주 강경한 전략을 가지고 있어요. 아주 군대와 같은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마귀와의 싸우려면은 우리가 무장을 해야죠. 우리가 무장을 하지 않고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은 우리가 어디에서 강해져야 되느냐? 예수님 안에서 강해져야 된다. 말씀 안에서 강해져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강해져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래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와 어둠을 주관하는 하늘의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무장만 하면은 백전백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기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게 뭐냐면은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이 능력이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혼자서 물론 기도를 주님과 깊이 해야죠. 근데 혼자서 계속 하다 보면 힘이 빠져요. 기도의 줄이 끊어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가정의 문제, 개인의, 나라의 문제, 자녀의 문제, 여러 가지 우리가 문제를 뭐 늘 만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를 그러다가 포기할 때가 있는데 오늘 여기서 가르쳐 주는 것이 뭐냐면은 십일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세요. 십일 절에 다 같이 자, 시작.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자, 모세가 손을 들면 누가 이겨요? 이스라엘이 이겨요. 그런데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은 아말렉이 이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어요. 자, 동행했던 아론과 훌이 돌을 취해서 나중에는 자꾸 손이 내려오니까 해가 지기 전까지, 해가 질 때까지 계속 손을 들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다 부셔뜨리고 완전히 승리하게 하시는 이 놀라운 비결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손은 내려오지 않지만 부축하는 두 사람의 손이 이게 견디기가 힘들죠. 어? 저리고 아팠을 거예요. 근데 힘든 건 아론과 훌이에요. 아론은 누구예요? 모세 형이에요.
그리고 모세보다 어른입니다. 모세보다도 말을 잘하는 달변가예요. 그리고 모세보다 경륜이 많고 경험이 풍부한 사람이죠. 훌은 누구냐 하면 미리암의 남편. 미리암은 그 모세가 흑인 여자하고 결혼했다고 막 비방하다가 문둥병이 왔을 때에 아마 이 남편이니까 부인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았겠어요. 그런데도 아론과 훌이 두 손을 딱 구축을 해서 해가 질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를 한 거예요. 훗날 아론은 대제사장이 되고 후손들은 다 제사장이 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를 형사를 했어요. 우리가 축구할 때도 보세요. 축구할 때 보면은 뭐 혼자서 막 들어가지고 골이 넣는 게 아니라 패스를 해서 누가 어시스트를 해주면은 골인이 들어가죠. 아, 물론 우리 손흥민 선수가 세계적으로 어? 하나 나올까 말까 한 선수잖아요. 물론 막 칠십 미터를 그냥 막 밀고 들어가서 골인시키기도 하긴 하는데 거의 다 이제 패스를 해서 어시스트를 해서 하듯이 국가 대통령도 잘 하려면은 각료들이 옆에서 잘 보좌를 해서 힘을 모아야 나라를 잘 세우가 있죠. 세울 수가 있죠. 만약에 옆에서 잘 도와주지를 못하면은 힘들어요. 자, 모세의 피곤한 손을 계속해서 기도의 손을 들어줄 때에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함께 하신다는 거죠. 네. 아론과 훌은 모세의 개인의 도운 것이 아니라 민족을 살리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거죠. 네? 제가 지금까지 재판을 위해서 네 번 기도를 했어요. 서울에서 이제 그 부목사로 있을 때, 어, 권사님 아들이 이제 대학교에서 이제 뭐 아이들하고 이제 뭐 엠티도 하고 이제 그런 모임을 갖고, 아, 술을 마시고 이제 뭐 시비가 붙었는지 한 방을 때렸는데 죽어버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감옥에 딱 들어갔죠. 그 권사님이 새벽마다 와서 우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 이제 제가 이제 탄원서를 만들어가지고 그 수백 명의 사인을 이제 다 받아가지고, 아, 선처를 부탁합니다. 재판장님, 제가 잘 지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냈어요. 그래도 뭐 기대를 할 수가 없죠. 사람이 죽어버렸으니까. 그런데 어, 그렇게 많은 시간이 지나지 않았는데 어, 석방이 됐더라고요. 어, 석방이 돼서 착한 아가씨하고 결혼해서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참 하나님의 은혜죠, 그게.
또 한 번은 우리 주승 권사님이 아, 누가 그냥 집을 빼앗아 가려고 차압을 붙이고 난리를 쳤잖아요. 그러니까 권사님이 재판을 해서 그때 한 몇 년 됐죠? 한 삼, 사 년 했나요? 기도? 그 저녁마다 나오셔가지고 참 기도를 하셔서 그때도 결국 하나님이 이기게 하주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한 번은 한 몇 개월 전인데 알코올 중독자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근데 그분이 그 해병대 출신이라 성격이 아주 폭발적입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다가 의사가 기분 나쁘게 하면은 내리쳐버리는 거예요. 경찰관이 오면은 경찰관도 내리쳐버리고 <laughs> 아, 그래가지고 검찰에서 이제 재판을 하는데, 아, 그 부인이 재판하기 두 시간 전에 전화가 와가지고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구속되지 않도록 기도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간절히 해줬죠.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도 기도할 때 기도를 했는데, 아, 이 구속감인데, 그 구속은 안 되고, 그리고 자유의 몸으로 나와서 봉사를 해야 되는데, 그냥 벌금 얼마 내고 다 해결이 돼서 지금 자유의 몸이 됐어요. 그런데 몸은 구속이 안 됐는데, 아직까지 이 알코올 감옥에 갇혀가지고 꼼짝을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이 알코올 감옥에서 해방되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계속 기도했던 우리 김원기 집사님 재판도 아, 우리가 긴 시간 동안 기도했잖아요. 기도하면서 사월 초까지 기도를 하면은 참 마음이 답답해요. 앞이 캄캄해요. 그런데 국회의원 선거가 사월 십일일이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틀 뒤가 사월 십이일인데 새벽에 기도하는데 아, 하나님이 갑자기 뭐라 그러시냐면, 야, 재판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요. 아니, 걱정이 되는데 <laughs> 걱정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면서 하, 그렇게 기쁨을 주세요, 내한테.
아멘.
계속 하나님이 막 기뻐가 춤을 출 정도로 이상한 현상이 나한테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부터 기도하면서 감사 기도만 했어요, 하나님 앞에. 예? 그래서 재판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진다는 생각을 그날부터 하나님이 절대로 안 주세요.
아멘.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재판 날짜가 잡히면은 우리가 계속 기도했잖아요. 그 원래 얼마나 무더웠습니까? 그 이십일 일 동안 저녁마다 우리가 모여가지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또 재판이 잡히면은 또 일주일 동안 계속 기도했어요. 또 재판이 잡히면 또 일주일 기도하고 마지막 날까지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다 보니까 아니 우리 김영기 집사님 얼마나 착합니까? 아, 이 착한 사람을 괴롭히고 죽이려고 하는구나. 아, 이걸 알게 되니까 아주 결사적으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죠.
자, 기도 응답을 받았는데 왜 계속 기도하느냐? 왜 기도해야 돼요? 마귀가 장난을 칠 수가 있어요. 사람이 장난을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약한 자와 강한 자 사이에 도와줄 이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아니, 우리가 검찰을 어떻게 얘기해요? 네? 그래서 제가 따뜻하게 기도할 수 있는 제목이 있죠. 그게 뭐예요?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종교개혁을 하고 우상을 다 부시고 제거하고 유월절 제사를 드리면서 죽을 병에 걸렸을 때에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에 뭐라고 기도하냐면은, 하나님, 내가 선한 일 행한 것을 추억해 주옵소서.
아멘.
내가 선한 일 한 것 기억해 주세요. 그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그래, 내가 내 눈물을 보았다.
아멘.
내 기도를 들었다. 그래요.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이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해 주시고 그 나라의 문제도 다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기도했지만 우리 김 집사님이 얼마나 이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귀가 안 들릴 정도로 그렇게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기를, 아, 이 재정을 보는 일도 그 다 감당을 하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예배 시간 빠지지 않고 성가대 찬양을 올려드리고 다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기도하기를 선한 일 행한 것 추억해달라고 히스기야 왕이 기도했을 때 응답하신 하나님, 우리 김 집사님, 에? 이렇게 하나님, 에? 봉사하는 것 보고 계시지요?
아멘.
힘든 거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제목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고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래요.
아멘.
그래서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으면은 우리가 지금 목사님, 사모님들 모이는 기도 모임이 있어요. 거기 가서 이제 우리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 같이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동역자들이 있는데 감찰관들이 사람을 잘못 택했습니다. 내가 둘이 기도를 하지. 하만이 보세요. 모르드개가 절을 안 했다고 죽이려고 자기 집에다 큰 장대를 만들어 놓고, 응? 죽이려고 그래요. 왕까지 다 구워 삶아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이 안 된다. 근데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로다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역전의 드라마를 만들어 버리잖아요. 하만을 장대 달고 그 처자식까지 다 달아서 죽게 되는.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 놀라운 거죠. 그래서 우리 김 집사님을 괴롭히는 사람들을 내가 하만의 장대에 다 달아버리십시오. 그 기도하고 나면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하나님 앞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왜 계속 기도하느냐? 좀 보여주세요. 마지막까지 이 마귀는 장난을 치려고 그랬어요. 검찰이 공소장을 변경시켜가지고 뒤집으려고 그랬잖아요. 만약에 그게 받아들여졌다 그러면은 아직도 계속 재판을 해야 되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재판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약속하신 신실한 약속을 그대로 처리하시니까 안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도 용사들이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화요일 날 기도했던 대로 원심을 다 파기하고 무죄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네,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 사람이 힘으로는 싸울 수가 없잖아요. 자, 히스기야 왕이 눈물로 막 간절히 기도할 때에 십팔만 오천 명이 지금 완전히 예루살렘을 삼키려고 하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한 천사만 보내도 십팔만 오천 명을 순식간에 송장으로 만들어버리고, 산헤립은 고국에 돌아가서 성전에서 분향하는데 아들놈이 칼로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손을 보시면 깨끗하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은 완전한 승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온갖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넘치도록 능히 하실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 기도 제목이 있을 때 우리 성도님들은 합력하여 기도하세요. 음? 기도의 손을 들어줘야 돼요. 기도의 손을 부축해줘야 돼요. 만약에 모세가 기도하는데 손을 끌어내리면은 같이 망하는 거죠. 네? 창세기 사십삼 장에 보면은 유다가 내가 내 생명을 담보하고 베냐민을 애굽에 데려갔다가 다시 데려오겠다.
형제들은 전부 다 두려워가지고 간망망하고 있는데 유다가 자기가 희생을 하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헌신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먼 훗날 야곱이 열두 아들을 축복하면서 유다에게 어떻게 축복을 하느냐. 유다야, 너는 형제의 찬송이로다. 내 아비의 아들들이 네게 절하리로다. 너는 사자 새끼로다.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치리자의 지팡이가 떠나지 아니할 것이라고 해요. 엄청난 축복을 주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협력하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도와주는 사람, 책임지는 사람은 반드시 축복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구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고 그래요. 이 지팡이가 뭐예요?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던 지팡이, 출애굽할 때 그 지팡이로 홍해를 가르고 기적을 일으킨 지팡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지팡이가 되어주신 거죠.
아멘.
우리가 힘이 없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면 이길 수 있게 하세요.
아멘.
우리가 약할 때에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아멘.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뭐 한 사람 도시락 다 어? 겨우 될까 말까 하잖아요. 그런데 주님의 손에 딱 들려지니까 축사하신 후에 오천 명이 먹고 열두 바구니가 남게 되는 거죠.
아멘.
조그만 개울물은 힘이 없는데 이 물이 막 모이게 되면 수력 발전소가 되잖아요. 그래서 십사 절에서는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함이 없게 하리라. 그래요. 모세가 전날 첫날 만날 손 들고 기도한다고 됩니까? 막 우리가 막 철회가 내 힘으로 철회한다고 됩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면 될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아말렉은 또 기회만 있으면 전열을 다듬어서 또 공격을 해와요. 계속해서 공격을 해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삼십 장에 보면은 다윗 시대에 아말렉을 전멸시켜버리고 나라가 없어져 버려요. 하나님이 깨끗하게 정리를 하는 거죠. 자, 우리는 본문의 승리 사건을 통해서 아론과 모세와 훌이 아주 수채화로 조합을 하듯이 이렇게 협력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말없이 헌신과 충성을 하게 되고, 또 바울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이기게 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의뢰하면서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스라엘과 아랍과의 육 일 유명한 전쟁이 있잖아요. 그때에 이스라엘이 뭐라고 선포하냐면은 우리는 최신식 무기를 가지고 육 일 만에 전쟁을 끝내버릴 것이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미국 씨아이에이가 야, 이게 무슨 무기를 가졌다 아무리 조사를 하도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핵무기를 가지고 뭐 할 건가 뭐 그런 생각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무기가 뭐냐 하면은 바로 믿음과 기도라고 하는 무기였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들이 전쟁에 승리한 다음에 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겼습니다. 이 고백을 하잖아요. 응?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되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낭망하지 말고 항상 기도해야 된다.
아멘.
그래. 원한 맺힌 과부, 과부가 약한 사람 아니에요. 연약한 사람이에요. 자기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불의한 재판관, 사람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재판관에 가서 사정을 얘기하면 들은 척 만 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도 가고 또 점심때도 가고 저녁에도 가고 새벽에도 쫓아가고 계속해서 가니까 나를 번거롭게 하고 나를 너무 괴롭게 한다. 견딜 수가 없어요. 아주 꿈에 나타날 정도로. 그러니까 마지막에 뭐라 그래요? 하물며 밤낮 부르짖는 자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아멘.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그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니까 해결이 된다는 거죠.
아멘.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가 문제를 만날 때가 있어요. 큰 문제, 작은 문제 만납니다. 그러니까 염려할 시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불평할 시간에 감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는 부르짖어서 기도하고 어? 깨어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된다. 항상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